안녕하세요. 영원한 자주국방 정확한 국방 소식 전해드리는 한국 국방뉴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원 감사합니다. 지난달 KF 이십일 전투기 자료 유출 혐의를 가진 인니 기술자 다섯 명이 검찰에 송치된 사건을 두고 현재 인도네시아 언론들이 한국에 대해 또다시 부정적인 여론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인니 관계에서 미묘한 기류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문제는 최근 보안 이슈가 신속히 해결되지 않으면서 인니와의 방산 협력 부분에서 각종 리스크가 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보안 유출 사건에 대한 수사가 장기화함에 따라 인니 측과의 공동개발 기본합의서 및 비용분담 합의서 개정이 난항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 인니 관계의 미묘한 기류가 감지돼 우려를 키우고 있는데요. 프라보워 수비안토 인니 대통령이 공식 취임을 전후해 미국, 프랑스, 일본, 중국 등 주요국을 잇따라 순방했음에도 한국은 찾지 않은 것입니다. 프라보워 대통령은 삼성 장군 출신 정치가로 이전 정부에서 국방장관을 지냈습니다. 국방장관 재임 시절 한국과의 방산 협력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는 평을 받았지만 그런 그가 주요 방산 협력국인 한국을 찾지 않은 것은 불만을 우회적으로 표출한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중국이 인니에 잇따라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프라보워 대통령은 당선인 신분으로 중국을 찾은 데 이어 취임 후 첫 순방지로 중국을 택했는데요. 시진핑 국가주석과 정상회담에서 양국이 중첩해역에서 공동개발 협력을 모색한다는 발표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간 인니와 중국은 남중국해에 인접한 북나투나해에서 영유권 분쟁을 벌여왔습니다. 그랬던 두 나라 정상이 북나투나해를 특정하진 않았지만 분쟁 지역에서 협력 의지를 보인 것입니다. 최근 중국은 대인니 투자 규모를 급격히 늘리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제 봉쇄에 대응한 시장 확대 일환이라는 평가인데요. 프라보워 대통령은 군 시절 중국의 영향력 확대를 견제하는 입장이었다고 합니다. 그가 국방장관으로 부임하자 중국은 공식 외교 라인은 물론 화상인맥까지 동원해 네트워크를 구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결과가 프라보워 대통령 당선 취임 후 잇따른 방중으로 이어졌다는 관측입니다. 한국으로선 미중 전략 경쟁 속 중국의 영향력이 인니에서 크게 확대되는 것은 아닌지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초창기 KF 이십일 전투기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될 수 있었던 배경에 인도네시아의 사업 참여가 있었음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정부는 예산 절약과 위험 분산 차원에서 국제 공동개발 방식을 추진했고 인도네시아는 KF 이십일 사업을 추진할 동력을 제공해 주었다고 할 수 있을 만큼 초창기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최초 협력 분위기와 다르게 현재 인도네시아는 한국인들을 분노하게 만드는 골칫덩어리로 전락하고 말았는데요. 사실 과거만을 본다면 한참 동안 수출에 성공하지 못했던 티 오십 전투기가 인도네시아에 첫 수출을 진행한 이후 티 오십 훈련기와 티 오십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에프에이 오십까지 성공적으로 판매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KF 이십일 전투기는 이미 인도네시아에 마흔여덟 대 양산 수출을 진행하기로 한 상태입니다. 이것이 순조롭게 흘러간다면 첫 수출이라는 높은 허들을 쉽게 넘을 수 있기 때문에 일부 방산 전문가들은 개발 부담금에서 손해를 보더라도 수출이 성사되는 것이 낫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기본적인 약속마저 밥 먹듯이 어기며 한국에게는 직간접적인 피해만 끼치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기술이 더 유출되지 않도록 지금이라도 인도네시아와의 연을 끊는 것이 나은 듯 보입니다. 방사청에서는 결국 인도네시아의 분담금을 육천억 원으로 줄이며 기술 이전 역시 그 정도 수준에 맞추겠다고 발표했지만 인도네시아는 여전히 한국에게 모든 기술을 이전해달라고 생떼를 쓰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이 분담금 수준에 맞춰 기술 이전을 하겠다고 발표한 것에 대해 인도네시아 언론들은 한국의 배신적 행위라는 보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인도네시아 기술자의 기술 유출 수준에 따라 현재 인도네시아와의 협력을 완전히 중단할 수 있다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결국 손해를 보는 것은 인도네시아인데요. 발끈한 인도네시아 언론이 한국에 대해 더욱 많은 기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배경에는 KF 이십일 전투기에 대한 유럽의 관심이 높아졌기 때문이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각종 방산전시회와 에어쇼를 계기로 많은 국가들의 구매 목록에 KF 이십일 전투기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영국, 일본의 차세대 전투기 개발이 다운그레이드되며 중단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일본은 영국이 빠진다면 애당초 들어오길 희망했던 사우디를 다시 넣는 것이 어떠냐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제 이러한 전투기 개발 난항을 비웃으며 대한민국 KF 이십일 전투기 공동개발에 대한 거대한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사우디가 지씨에이피에 가입하려 할 때 결사반대했던 일본은 영국에게 뒤통수를 맞은 격이 되었고 뒤늦게 사우디에게 제안한 일본의 차세대 전투기는 개발이 무너질 위기가 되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과 사우디아라비아는 육 세대 전투기 위성을 패키지로 공급하는 방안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고위 관계자는 사우디 차세대 중형 위성에 대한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은 성능 개량 용 공동 연구 개발안은 제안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우디와의 KF 이십일 육 세대 공동개발에 대한 이야기는 지난해부터 보도되었지만 이번에 중요 위성까지 포함돼 보도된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사우디와 육 세대 전투기 공동 연구개발을 진행할 때 전투기 시스템을 연결하는 차세대 네트워크, 육 세대 이동통신 기술이 적용된 군용 위성을 연구개발을 진행하여 앞으로 사우디에게 위성 약 이백 기를 판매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육 세대 전투기뿐만 아니라 위성 개발과 판매 계획까지 알려지자 전투기 개발에 안달난 일본과 우리와 함께하기를 그만뒀던 인도네시아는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이 어려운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자금 때문입니다. 최근 산출된 육 세대 전투기 개발 비용은 무려 이십이조 원가량이며 한국 역시 이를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빠르게 육 세대 전투기까지 개발하기 위하여 현금 부자인 중동의 석유 부국과 손을 잡는 판단을 했습니다. 미국까지도 현재 육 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 자금으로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판단에 대해서 많은 군사 전문가들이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기술 성장 현황을 본다면 가장 전투기 개발을 늦게 시작한 한국이 누구보다 빠르게 오 세대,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을 완성시킬 기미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대한민국은 전투기 개량형에도 진심인 상황인데요. 한국 전자전기와 이엠피 레이더의 성장으로 개량형 전투기 개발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KF 이십일 보라매를 세 가지 버전으로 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계획된 모든 버전이 완성될 경우 각종 파생형 개발로 보라매 전투기의 수출 가능성 및 추가 양산을 통한 공군 전력 증강이 이뤄질 텐데요. 첫 번째 버전은 KF 이십일 이에이 버전입니다. Electronic Attack이라는 해당 버전은 미 해군의 전자전기인 보잉의 이에이 십팔 지 그라울러와 역할이 유사한 전타전 전투기입니다. 이에이의 핵심 임무는 에스코트 jammer로 북한 및 적국을 공습하는 아군 공격 비행대와 함께 동행한 후 아군 비행기들이 안전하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전파 방해로 적 지대공 레이더나 미사일, 항공기의 탐지를 방해하는 것입니다. 이것 외에도 에이에이알지 엠이알과 같은 데 레이더 미사일을 탑재해 적 지대공 미사일을 제압하는 방공망 제압 임무에도 투입될 예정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KF 이십일 이에이 개발을 위해 복좌형 KF 이십일을 개조하여 후방석을 전자전 오퍼레이터가 탑승할 수 있는 좌석으로 개조하고 총 세 개의 전자공격 장비와 두 개의 전자정보 수집 장비를 KF 이십일에 장착하는 방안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 중 세 개의 전자전 장비는 두 개의 고주파 전자전 장비와 한 개의 저주파 전자전 장비로 구성되어 적이 가진 거의 모든 주파수에 대한 전자공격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이에스엠 장비는 KF 이십일 이에이의 날개 끝에 두 개가 장착되는데 주변의 전파 정보를 분석해 적의 레이더 위협이 어떤 거리에서 어떤 종류가 있는지 정보를 수집한 뒤 직접 공격이나 전자 공격을 수행해 아군 항공기를 보호하게 됩니다. 두 번째 버전인 KF 이십일 이엑스는 한때 KF 이십일 블록 쓰리로 불리던 KF 이십일의 성능 개량 버전입니다. KF 이십일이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목표로 하는 반면 KF 이십일 이엑스는 오 세대 전투기에 준하는 성능을 위해 새로운 성능을 추가하게 됩니다. 우선 내부 무장창 아이더블유비를 장착해 외부 무장을 장착할 때보다 스텔스 성능을 압도적으로 끌어올리게 됩니다. 현재 실전 배치된 전투기 중 내부 무장창을 가진 전투기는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오, 수호이 오십칠밖에 없는 첨단 기술입니다. 이를 위해 KF 이십일의 기관포 배치가 일부 변경되고 반매립식 무장 장착대 공간에 내부 무장창이 들어가는데요. 여기서 미티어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네 발 혹은 여덟 발의 소형 스마트 공대지 무장이 장착되게 됩니다. 추가로 외장형 표적 획득 장비 이오티에스 역시 내장형으로 바꿔 스텔스 성능을 더욱 높이고 기타 능동 전자주사 레이더나 자체방어 전자전 장비인 이더블유 수트 등도 개량될 예정입니다. 세 번째 버전은 KF 이십일 에스에이입니다. 이는 수출형 버전인데요. 현재 수출을 협상하고 있는 어느 국가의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버전이 바로 에스에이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현재 인도네시아 공군용 아이에프엑스가 계획되고 있으나 보조 연료 탱크를 제외하고는 한국 공군 사양과 거의 같은 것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실상 인도네시아와의 관계가 정리되지 않은 만큼 인도네시아 버전은 아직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케이에프 이십일 에스에이는 그 외의 수출국 요구사항에 맞춘 무장과 내부 장비가 교체될 전망입니다. 주요 방산 기업은 향후 몇 년치 일감을 쌓아놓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고 중동 정세도 크게 악화되면서 역설적으로 세계 방위산업 업체들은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사실 탈냉전 이후 각국이 무기 구매를 필연적으로 줄이면서 방위산업이 오랜 침체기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급변한 국제 정세로 많은 나라들이 자국의 안보에 대해 다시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고 이에 주문이 밀려들고 있는 거죠. 하지만 대한민국의 다른 나라들의 실상은 처참한 수준입니다. 여러 무기체계 가운데서도 가장 높은 기술력이 필요하고 제조 공정도 까다로운 전투기의 경우 이미 대기 기간이 심각할 정도로 긴 수준입니다. 신규 주문이 거의 없던 시절에는 전투기 구매 계약서에 서명하고 입금하면 일, 이 년 내 출고가 가능했습니다. 반면 최근 들어 인기 기종은 계약 후 빨라야 삼에서 사 년, 최악의 경우 육에서 칠 년 후에나 초도 물량을 받는 상황입니다. 전투기 출고 대란이 심각한 수준에 이른 것인데요. 사실 이러한 출고 대란 상황 덕분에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이 더욱 각광받고 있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세계 각국으로 번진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도입 열풍에 힘입어 가장 높은 판매고를 기록 중인 전투기는 단연 미국 록히드 마틴의 에프 십육 바이퍼입니다. 과거 록히드 마틴은 이천십구 년 에프 십육 생산시설을 텍사스주 포트워스에서 사우스캐롤라이나주 그린빌로 이전했는데요. 주사업장인 포트워스는 신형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 생산에 집중하고 잔여 물량이 몇 대 없는 에프 십육의 경우 별도로 소규모 생산시설을 차려 충당할 계획이었습니다. 당초 그린빌 공장이 가동을 시작했을 때 생산직 노동자는 스물일곱 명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주문이 몰리면서 공장 규모가 급속도로 커져 십일월 기준 노동자 약 팔백 명이 전투기 생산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일손이 서른 배나 늘었음에도 매달 생산되는 에프 십육은 이 점 오 대에 불과합니다. 현재 공장을 증축 중이라 이천이십육 년쯤에는 생산량이 월 네 대로 늘어날 예정이지만 칠월 말 기준 밀려있는 주문 물량만 백이십구 대에 이릅니다. 지금처럼 한 달에 두 대를 생산하는 속도로는 전투기 계약 후 인도까지 육십사 개월이 넘게 걸린다는 얘기죠. 실제로 이천이십 년 팔월 에프 십육 바이퍼 육십육 대 구매 계약을 체결한 대만은 사 년이 지난 지금까지 단 한 대의 전투기도 받지 못했습니다. 전투기를 사려는 나라는 많은데 물량이 받쳐주지 못하니 당연히 가격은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대한민국의 에프에이 오십이 에프 십육을 제치고 그 위상을 보여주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는데요. 최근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의 조속한 납기와 현지 지원 등이 입소문을 타며 에프 십육 전투기 최신 버전을 주문한 주변 국가들의 관심이 빠르게 높아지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슬로바키아 등의 국가는 물론 불가리아까지 한국산 전투기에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프 십육과 유사한 구조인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를 도입하면서 조종사의 비행훈련과 초계비행 등 평시 일상 임무 수행이 가능하여 효율적인 전력 구축이 가능하다는 것과 가격의 저렴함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실제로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이 미국 록히드마틴과 에프 십육 전투기를 기반으로 공동 설계한 항공기입니다. 한국 공군의 차세대 전투기 도입 사업의 반대급부로 기술을 이전받아 탄생했기 때문에 에프 십육 구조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타 기종 조종사의 경우 오십사 소티를 타야 에프 십육 전투기를 조종할 수 있지만 에프에이 오십 조종사는 구 소티로 충분합니다. 소티는 비행 횟수를 말하는데 얼마만큼 한국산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가 미국산 전투기의 훈련기로 훌륭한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는 조종사 양성에도 놀라운 효율을 부여합니다. 이로 인해 이제 유럽까지 한국산 전투기가 널리 퍼지기 시작한 것인데요. 불가리아 정부가 오랫동안 갈팡질팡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이에 외신들도 비난을 시작했습니다. 국방비에 적은 돈을 사용하며 자린고비라 불리는 불가리아는 박물관에 나 있을 법한 미그 이십일 전투기를 현재까지도 주력 전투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수십 년 전부터 신형 전투기 구매 사업을 추진해 왔었는데요. 문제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손바닥 뒤집듯 프로젝트 자체를 무산시키거나 말을 바꾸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이천구 년과 이천십삼 년 전투기 도입이 논의되던 당시에도 노후화 판정을 받은 미그 이십일은 구동 자체가 위태위태한 수준에 이르렀고 그나마 사용할 수 있는 대수는 겨우 네 대뿐입니다. 심지어 곧 도입하겠다던 중국의 엑스 팔십육 역시 그 인수가 차일피일 늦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불가리아 정부를 비판했던 불가리아 국내 언론은 물론 외신까지 모델명을 꼭 집어 에프에이 오십을 당장 도입하라고 불가리아 정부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십 년 가까이 끌어오던 불가리아 전투기 사업이 지금 급물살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전 불가리아 라데프 대통령과 국회의장이 만남을 가졌는데요. 한국은 불가리아에 있는 한국 기업들이 불편함 없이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정부 차원에서의 격려를 요구했고, 라데프 대통령은 얼마 전 한국이 폴란드에 수출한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와 케이 투 전차에 관심이 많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사실 불가리아는 이천구 년 사업 초기부터 신형 전투기가 아닌 중고 에프 십육 전투기를 도입하는 것으로 방향을 잡았는데요. 당시에도 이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이 많았습니다. 신형도 아닌 구형 에프 십육 전투기는 무려 오십 년 이상 현역으로 활동한 노후화된 기체이며 언제 멈춰도 이상하지 않은 정상 작동 여부를 확신할 수 없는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당시 불가리아 정부의 결정도 이해되는 것이 에프 십육 계열은 지금까지 기록된 오천여 대에 가까운 생산 대수가 말해주듯 세계 시장 칠십 퍼센트가량을 잠식한 신뢰성 높은 기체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첨단 전투기라 불릴 수 없는 사 세대 기라는 낮은 평판과 달리 실제론 상당수의 국가에서 최상위 전술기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가령 에프 십육 전투기를 로우급으로 불리는 미국과 같은 나라가 있는 반면 불가리아처럼 자국의 최상위 전술기로 사용하는 국가가 대부분이라는 것이 냉정한 국제사회의 현실입니다. 때문에 불가리아 정부가 처음에 결정대로 꾸준히 에프 십육 도입을 추진했다면 최소한 지금처럼 욕을 먹고 있진 않았을 것입니다. 문제는 이천구 년에 이어 이천십삼 년 그리고 현재까지 새 정권이 출범할 때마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삼 년 불가리아가 점찍은 기종은 포르투갈이 만든 삼 세대 에프 십육 아홉 대 정도였는데 돌연 이천십칠 년부터 카이는 갑자기 스웨덴 사업에 그리펜을 도입한다며 나라 전체를 시끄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리펜 도입건을 발표까지 해놓고 한참의 시간을 끌더니 의회 승인이 없었다는 핑계로 프로젝트 자체를 좌초시키더니 이번엔 러시아 측과 협의해 미그 이십구와 수호이 이십오를 개량하려는 움직임까지 보여줍니다. 신기종 도입보다는 익숙한 미그 이십구를 개량하는 것이 도입 비용과 인력 교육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이유를 댄 것입니다. 에프 십육보다 퇴물로 취급받는 팔십 년대 기체를 개량한다는 계획에 많은 불가리아 국민이 실망했습니다. 결국 이마저도 여론의 반대와 국방 예산이 부족하다는 핑계를 들어 사업을 공식적으로 폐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결국 불가리아 공군은 에프 십육 바이퍼 블록 칠십 전투기 열여섯 대를 주문했고 록히드 마틴은 이중 여덟 대를 오억 천이백만 달러, 한화 칠천억 원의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당시 계약이 많은 화제와 논란이 됐던 이유는 통상적인 에프 십육 바이퍼의 절반도 안 되는 초염가 계약이었기 때문입니다. 계약사항에 엔진은 포함되지 않았지만 미국이 납기 전에 조종사 정비사에 대한 교육용으로 시장용 에프 십육 두 대를 무상 제공하는 등 많은 특별 대우를 해줬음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불가리아는 이천이십이 년 추가로 에프 십육 바이퍼 여덟 대, 예비 엔진, 탄약, 부품 등을 도입하는 데 드는 비용 총 십삼억 달러, 한화 약 일조 팔천삼백사십삼억 원의 예산을 편성하여 의회 본회의까지 통과시켰습니다. 당시 계약된 내용은 노스롭 그루먼사의 에이엔지피지 팔십삼 능동전자주사 배열 레이더와 레이시온의 신형 미션 컴퓨터, 향상된 전자전 시스템, 지상충 돌방지 시스템이 탑재되는 것으로 알려져 이번에도 불가리아가 특혜를 받았다는 평가가 주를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납기 문제로 인해 불가리아는 골머리를 썩히고 있습니다. 록히드 마틴은 코로나 십구 때부터 현재까지 생산 설비 문제로 차질을 빚으면서 생산량이 계속 정체되고 있습니다. 현재 에프 십육 바이퍼가 가장 급히 필요한 나라인 대만 역시 일 년 이상 출고가 연기된 상태로 이천이십육 년에나 납기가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을 정도입니다. 대만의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는데 연계로 계약한 불가리아는 언제쯤 에프 십육 바이퍼를 받아볼지 장담할 수 없는 지경입니다. 이에 불가리아 정부는 에프 십육이 도착하기 전까지 전력 공백을 메우면서 중간급 포지셔닝의 역할을 할 삼 차 전투기 조달 계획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로 인해 불가리아는 한국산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인데요.
다만 에프에이 오십은 이천십칠 년 일 차 도입 사업 때도 꾸준히 거론되어 왔지만 당시엔 무기 옵션부터 인지도, 신뢰성까지 많은 부분에서 낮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유일한 장점으로 신형 기체란 점만 부각되어 시장에서도 주목을 끌지 못했는데요. 이런 시점에서 폴란드가 갑자기 에프에이 오십 마흔여덟 대를 계약하면서 불가리아는 물론 세계 시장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당시 폴란드 역시 에프 십육 바이퍼 블록 칠십을 주문했다가 취소한 상태였습니다. 취소한 이유는 납기 지연의 이슈의 도입 가격 때문이었습니다. 록히드 마틴과 폴란드 정부 간의 세부 계약 내용을 알 수 없지만 당시 에프 십육 블록 칠십의 도입 가격은 통상 천이백억 원 선으로 대당 가격 육백억 원 수준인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의 두 배였습니다. 여기에 저평가되었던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의 성능과 안전성까지 어필하면서 폴란드 정부는 물론 불가리아의 여론까지 뒤바뀌게 된 것인데요. 사실 에프 십육과 에프에이 오십은 체급 자체가 다른 전투기이기 때문에 단순 비교는 어렵지만 불가리아 정부는 한국산 에프에이 오십이 가장 적합한 전투기라고 결론을 내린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불가리아가 처한 상황에선 오히려 최고의 선택이라는 것이 수많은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미그 이십구의 비행 안전성이 보장받지 못하는 상황과 에프 십육 바이퍼 블록 칠십의 도착 지연으로 불가리아 항공전력에는 구멍이 뚫린 긴급 상황이며 현재 경공격기로서 비교 불가의 가격 대비 성능과 신뢰성을 가진 에프에이 오십 그 이상의 선택지는 없다는 것이 그들 주장의 요지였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이미 전장에서 그 가치를 입증했으며 수많은 국제훈련과 실제 전투 상황에 참여한 것은 이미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죠. 고급 항공, 전자공학 및 다기능을 갖춘 에프에이 오십은 공대공 및 공대지 모두에서 탁월합니다. 나토 군대와 통합할 수 있는 능력은 불가리아 군대에 완벽하게 적합하며 변화하는 안보 역학에 따라 발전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이는 발칸반도에 위치한 불가리아의 전략적 위치를 감안할 때 특히 매력적이며 이 지역은 높은 준비태세와 적응력을 필요로 합니다. 세계적으로 우수한 전투기는 많지만 에프에이 오십만큼 경제성과 최첨단 기술 사이의 완벽한 균형을 유지하고 있는 전투기는 거의 없습니다. 더구나 에프에이 오십의 낮은 운영 비용은 불가리아는 국방 예산을 고갈시키지 않고 공군에 현대화할 수 있을 텐데요. 이러한 경제성은 낮은 코스트의 고성능이라는 에프에이 오십 가격 대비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 국제 언론이 에프에이 오십을 강조하는 주요 이유는 불가리아가 공대공 및 공대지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기에 대한 필요성 때문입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현대 공중위협, 특히 러시아의 침략 야욕에 맞서는 동유럽 국가들에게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전투기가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과 같은 저비용 대안은 이러한 요구 사항을 완벽하게 충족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에프에이 오십은 필리핀, 인도네시아, 태국 그리고 이제는 불가리아와 같은 국가에서 계약을 성사시켜 주요 무기 제조 업체로서 한국의 명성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불가리아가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한다면 이는 양국의 단순한 비즈니스 거래가 아닌 전략적 제휴라 할 수 있습니다. 불가리아로서는 이번 계약을 한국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첨단 국방 기술을 받아들일 좋은 기회일 것이고, 한국에 있어서는 미국 등 서방 강국의 지배적인 영향력을 벗어난 외교적 승리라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에프에이 오십이 불가리아의 전투기 획득 프로젝트에 적합하다는 것을 전투에서 입증된 성능, 비용 효율성 및 상호 운용성을 통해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은 여전히 강력한 서방 및 러시아 전투기와 경쟁하고 있습니다. 임시 전투기를 구입하려는 불가리아에 최근 프랑스와 스웨덴은 각각 그리펜과 미라주에 대한 추가 제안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러한 다자 간의 경쟁 상황에서 불가리아와의 계약을 성사시키는 것은 한국의 기술이 전통적인 강대국에 도전하고 능가할 수 있다는 분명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돌연 불가리아 국방부는 전투기 도입 사업과 관련된 모든 정보망을 단절시키고 프로젝트를 기밀로 선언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불가리아 정부의 마음이 어느 정도 결정됐다는 증거라 예측하는 외신도 존재하는데요. 최근엔 에프에이 오십이 에프 십육 바이퍼가 도착하기 전까지 전력 공백을 메우는 임시 용도의 전투기가 아닌 완벽한 대체자로 바라보는 시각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에프에이 오십의 전체적인 성능이 에프 십육의 수준은 아니지만 국방예산 증액 쉽지 않은 불가리아의 현실을 감안하면 상당히 설득력 있는 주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 의장과 만난 불가리아 대통령 및 의장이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를 언급했다는 것은 계약이 가까워졌음을 의미합니다. 실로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의 위상이 느껴집니다. 지금까지 한국 국방뉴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언제나 좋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